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Loess입니다. 오늘은 Shieldwall라는 캐주얼한 로마 군단장을 키우는 게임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일단 게임을 실행하는 건 처음이니까 간단하게 즐겨보고 그냥 뭐 어떤 게임인지 살펴보도록 하죠. 뭐 배틀 같은 거에는 커스텀 게임이 되는 것 같지만 일단 캠페인을 즐겨보도록 하죠. 아, 참고로 이 게임은 1기가도 안 하는 정말 용량이 작은 게임입니다. 사양도 얼마 안 먹고요. 캐릭터 외형도 <laughs> 둥글둥글하니 귀엽게 생겼죠. 아, 오른쪽에는 메뉴가 어떻게 돼 있는지 보이고요. 오른쪽 밑에는 스쿼드 사이즈가 표시됩니다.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방패가 올려지고 좌클릭은 공격입니다. 팀 업그레이드는 탭을 누르면 되고요. 일단 유닛 제한부터 올리도록 하죠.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Loess입니다. 오늘은 Shieldwall라고 스팀에서 파는 캐주얼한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오른쪽에 보이는 캐릭터 디자인처럼 전반적으로 캐릭터 자체는 둥글둥글하고요. 용량도 1기가도 안 하니까 전혀 부담도 없고, 그렇다 용량만큼이나 사양도 얼마 안 되니까 아무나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로마로 플레이하는 스타일이니까 한번 플레이를 다시.
로하 안녕하세요 레스입니다. 다시. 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스입니다. 다시. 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스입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다시. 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스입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파는 다시. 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스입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파는 Shieldwall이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게임 사양 자체가 얼마 안 돼서 용량도 1기가도 안 하고요. 캐릭터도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좀 둥글둥글하게 생겼죠? 이런 캐릭터가 전장에서 출현합니다. 배틀도 있지만 이건 커스텀 게임이니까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 일단 캠페인을 즐겨보도록 하죠. 오늘은 맛보기니까 이거 전투 한번 치러보고 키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주인공 캐릭터 같네요. 일단 조작감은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디펜스 있고 공격 있고 갖출 건 다 갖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영 내에서 탭을 누르면은 업그레이드가 있고요. 병력 충원을 잠깐 기다리도록 하죠. 오른쪽 아래를 보면은 스쿼드의 숫자가 나옵니다. 일단 이 정도의 병력만 데리고 가보도록 하죠. 병사들은 절벽을 내려오질 못하네요. 우선 초록팀을 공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록 진영을 점령했으니까 다른 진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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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또 죽었다. 아, 밀리겠는데? 아, 밀리면. 와, 난전이다. 일단 빼야 되겠네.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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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 도망, 도망. 도망쳐. 일단 자살 한번 해야 되겠네요. 뭐 이런 관계로 게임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번역까지 다 뺏겼네요. 졌다. <laughs> 아, 패배했습니다. 그런 관계로 연습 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와, 쉽지 않네. 후. 조작법 안 보고선 나대다가 털렸으니까 조작법 좀 보도록 하죠. 아, FVRG네요. FVRG. 오케이. 이거 아까 메뉴 안 보이던데. 찍어놔야 되겠다. 외울 때까지는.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 좀 하고 병력 뽑아서 나가보도록 하죠. 와, 녹색에 벌써 병력 많이 뽑았네? 이쪽으로 안 오는 거지? 좋아, 좋아. 땅 따먹게 하자.
테스트도 되고 일단 아직까지는 오는 적은 없고. 좋아, 병력 좀 충원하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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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속전속결로 가자. 아, 내 본영 공격하고 있구나, 쟤들. 교전 표시 뜨네? 일단 여기 먹고 전 탈환하러 가야 되겠다. 아, 오케이, 병력 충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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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탈환해야 돼, 탈환해야 돼. 투창, 투창, 투창. 뭐야, 왜. 아, 망했다. TT. 테스트도. 싸워, 싸워, 싸워. 빨리, 빨리, 빨리. 아, 기껏 먹었는데 뺏겼구나. 아, 곤란한데? 여유는 없지만 일단 업그레이드부터. 보충병 뽑고. 싸워, 싸워, 싸워. 아이고, 체력 달았다. 아이고. 오, 이기나, 이기나, 이기나? 와, 다행이다. 이겼다. Good, good. 충원하고 가자, 가자. 와, 초록 애들 저기 지키고 있네? 아, 역시 초반에는 물량 승부해야 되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이때 점령하자, 이때 점령하자. 앞으로 가! 와, 테스트도 역시 거의 만능이네. 좋다, 좋다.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뭐야, 왜 저 둘한테 따여? 장난해? 오케이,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이대로 밀자, 밀자, 밀자. 어이, 쉣. 와, 애들 여기서 딱 코너에서 대기하고 있었네? 아이고, 씨. 오케이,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야, 저거 또. 죽여, 죽여, 죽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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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이씨, 내가 죽으면 저거 진영 깨질 텐데? 빨리 가자. 아, 위험한데? 아, 졌다, 졌다, 졌다. 아, 너무 방심했다. 병력 빨리 보충하고. 오케이, 좋았어. 가자. 아, 그 사이에 또 뺏겼네, 저 비지점. 아, 저 초록놈들이 문제네? 니들이 와라, 니들이 와라. 오케이. 공격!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애들 버티고 있었구나. 이겼구나, 이겼구나. 됐다, 됐다, 그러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니, 이런 캐주얼 게임인데 왜 이렇게 빡세지? 오케이, 빨리빨리. 공격 방향을 한번 바꿔봅시다. 아, 어이씨. 아, 쟤들 수비병 있네? 밀어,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 좋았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아, 죽었다. 가까우니까 병력 빨리 보충하고 가자, 가자. 고고고고. 오케이, 공격, 공격. 오케이, 뒤에 있는 애들은 거의 다 어그로 끌었다. 저기서 이겨주면 되는데. 지나 설마? 설마 또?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내가 죽었다. 좋아, 이 정도면 이기겠다, 이기겠다. 와. 아, 근데 난 내 본영도 탈환해야 되네, 다시? 아, 큰일이다. 와, AI aim 좋다. 아, 내 캐릭터 왜 이렇게 자꾸 죽냐? <laughs> 큰일 났네. 와, 방패 아직도 박혀있네. 아, 이러면 좋을 게 없는데? 저기서 너무 손해봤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좋아, 내부 점령해. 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아, 이걸 찍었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시 가자. 오이씨, 뭐야 이거. 와, 얘네들은 뭐 이리 갑툭튀를 잘해? 아, 내 진영 또 하나 뺏기네. 초록색이 완전히 압승하는데? 아이씨, 큰일 났네. 막아, 막아, 일단 막아. 아, 병력이 없는데? 좋아, 저 정도면 할만하다. 저 정도면 할만하다. 아, 큰일 났네. 또 지나요, 설마? 아, 또 졌다. 이 판 또 망했다. <laughs> 와, 어려운데? 와, 이길 수 있을까? 와, 최후의 항쟁만 좀 해보고선 안 되면은 그냥 빼야 되겠다, 또. 또 죽었어. 에이씨. 이건 가망 없다. 이건 가망 없다. 안 되겠다. 못 이기네. 아, 상대를 너무 키워줬다. 한 놈 조직했다가. 아, 살려줘. 뭐, 오늘은 2연속으로 패배만 했지만 일단 이 정도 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Loess였습니다. 감사합니다.